아, 뭔가 운동하고 밥을 안 먹으니까 좀 배고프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시 빨무를 할 때가, 빨무를 할 때가 온 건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놀아볼까?
명령 확인.
아, 발 아파, 씨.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간만에 하니까 위치가 안 좋은데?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 위치 팔 준비했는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아!
사령관님, 대기 중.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넌 내가 진짜 잡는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니, 이건 아니지. 아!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대장님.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예, 전투 준비 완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부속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너 왜 갑자기 또 우리 방 오기 시작하냐, 대박아. 너 왜 그래? 뭐 강태를 먹으려고 오네, 쟤는.
어디가 아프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지 마, 이 자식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작업 끝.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발키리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 확인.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발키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발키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어디 있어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완료. 작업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업 끝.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사령관님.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